준비물: 일자 드라이버, 폭살 에이치 십 육각 비트, 엘형 육각 렌치. 세 시 아홉 시 방향 진행할 거고요. 아홉 시 먼저 일자 드라이버로 덮개를 제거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엘형 육각 렌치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휘리리리릭 돌려주세요. 볼트 안녕. 반대쪽 세 시 방향도 진행할게요. 방법은 똑같고요. 순서가 덮개 제거 엘형 육각 렌치 시계 반대 방향으로 휘리리릭. 육각 볼트 안녕. 집중해주세요. 핸들 일자로 해주시고요. 시동 꺼주세요. 핸들 사고나요. 클락션 잭 해제해 주시고요. 에어백 잭 또한 해제해 주세요. 에어백 커버가 깔끔하죠? 안쪽에 열선 전원부 해제해 주시는데요. 틈새를 일자 드라이버에 납작한 부분 넣어서 손가락으로 쭉쭉 당겨주시면 컨트롤러 잭 또한 살짝 아우 깔끔해. 그 다음에 폭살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핸들 꽉 잡고 돌려주시고요. 핸들을 뺄 때 선 잘 제거해 주셔서 따란 핸들 하나로 시작되는 공간의 변화. 햇민 안 맞네. 씨.